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들어서면서 집값 하락장은 그동안 누적된 하락세를 상당 부분 떠안고 있는 곳들, 특히 외부에서 여러 응급조치를 취하지만 그냥 하락 코마 상태에 빠진 곳들은 초비상 상황이죠. 여지없이 올해 들어서도 더욱 가파른 폭락 양상으로 가게 될 거고요. 그만큼 반등의 드라마틱한 요소가 그리 시장에 감동을 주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다른 한편으로는 서울은 그냥저냥 일단 규제 지역에서 해제가 되는 정말 단군 이래라고 느껴질 정도로 오랫동안의 족쇄에서 벗어나는 해방감이 어느 정도 유입될 수 있는 부분도 있어서 살짝 그 하락폭이 상쇄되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역시 추락하는 것에는 날개가 없죠. 서울 역시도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다시 날아오를 수 있는 경제 전망치, 금리 완화세, 유동성 완화 등등 날 수 있는 날개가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원점으로 다시 돌아갈 가능성 높겠고요. 이런 불똥들이 도깨비불처럼 시장에 혼재해 있으니 다급하게 부동산 시장이 랜딩 기어 얌전히 내려서 안전하게 착륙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특단의 카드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이게 일정 정도 풀렸기 때문에 거래 절벽이 어느 정도 해소될 것으로 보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가장 기저에 자리 잡고 있는 금리 문제가 여전히 골이 너무나 깊고 피오르드 협곡보다 가팔라서 실수요자가 다가설 수 있는 금리 체감도가 점점 감당이 불감당이 되어가고 있는 상황. 그래서 이번 부동산 규제 완화 조치는 굉장히 파격적이었지만 대신 그 효과는 그리 파괴적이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죠. 계속되는 금리 충격파가 오히려 지금의 거래 실종을 더욱 가속화, 매매가 하락에 더욱 큰 타격을 줄 수 있는 시점까지 관망세를 붙들어 놓을 가능성 높습니다. 그러니 조금만 기다리면 기회는 오게 돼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대장단지에서도 삼억대 실거래가가 찍힌 곳이 나왔습니다. 그동안은 직거래 형태로 매매가가 나왔는데 역시 직거래는 향후 거래가의 선행지표, 이게 아무 말 대잔치가 아니라는 얘기죠. 배곧 신도시 대장단지라 불리는 한라 비발디 캠퍼스, 잘 나갈 때는 팔억 오천의 상한가를 찍었었습니다. 근데 십이월 삼십일일에 실거래가죠. 삼십 평대 삼억 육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한라 비발디는 일 차, 이 차, 삼 차로 배곧 신도시에서 가장 유력한 대장단지로 손꼽히는 곳이라 할 수 있는데요. 집값이 올해 들어서 회복은 되기는커녕 더욱 하락폭을 키우고 있습니다.
당시 분양가가 이억 칠천대, 확장비, 옵션비, 세금까지 합치면 대략 삼억 정도라고 쳐도 이제 남아있는 여력은 육천만 원 정도밖에 안 되죠. 그리고 골드클래스, 여기서도 실거래가가 삼억 구천이 나왔어요. 최고가 오억 칠천을 찍었고요. 이게 중개거래로 나온다는 건 굉장히 의미가 있는 대목이죠. 작년만 해도 직거래로만 나왔던 수치였거든요. 이게 분명한 하락 포인트가 생겼다는 겁니다. 배곧이 한때는 십억대로 신고가를 기록한 적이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그동안의 상승분을 반납하고 있는 상황이죠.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대략 만 가구 이상의 자리를 잡았습니다. 집값 상승으로 엄청난 골드러시를 이룬 곳이었죠. 그러나 갑자기 부동산 한파가 찾아오니 아파트값이 얼어붙기 시작한 거고요. 아파트 시세 수위가 발목까지 빠질 때까지 기다리셔도 좋을 곳입니다. 만약 분양가 이하에 나오게 되면 실거주자의 위기가 실수요자에겐 고스란히 기회로 돌아올 수가 있겠죠. 십 년 만에 이렇게 집값이 극적으로 빠진 때가 별로 없었기 때문에 계속되는 하락장, 일단 인내를 가지고 지켜보셔야 되겠습니다. 지금 살짝 반등되는 듯 보이는 규제 완화 착시 현상에 너무 초조해야 할 필요 없고요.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여기가 직거래가 삼억대가 많았다고 했는데 이젠 실제로 실거래가가 삼억 그대로 직거래 가격대로 재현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직거래 현상이 많이 일어났던 곳이 바로 시흥 배곧 한신더휴입니다. 팔십사 제곱 구 평 서른네 평이 최고가 팔억 오천 선에서 삼억 사천에 거래가 됐죠. 직거래였습니다. 그러나 이미 정상거래도 사억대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고요. 직거래 영향은 이후 정상거래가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친 것을 볼 수 있죠. 이렇게 삼억대 거래가 뚫리기 시작하니까 근처에 자리 잡고 있던 호반서밋 플레이스도 동요를 보이고 있죠. 기존 십억 선에서 사억 팔천 선까지 내려왔고요. 그리고 호반베르디움 센트럴파크 최고가 팔억 구천 선을 찍었습니다. 배곧은 이천이십삼 년도 부동산 하락세와 더불어서 너무나 수위가 높아졌던 공급 물량으로도 아슬아슬 그 하락폭은 더 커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 이렇게 완연한 하락장에 있는 시흥 외에 인덕원 쪽 더 심각합니다. 부평 팔십사 제곱 서른네 평이 매매가 사억으로 거래가 된 적이 있었죠. 상당히 화제가 됐었는데요. 바로 푸른마을 인덕원 대우 팔십사 제곱 거래가가 상한가 십이억 사천에서 최근 사억 이천에 매매가 된 기록이 있습니다. 무려 팔억 정도가 빠지는 가격선인데요. 이후 거래가가 육억 구천 그리고 칠억 천만 원 선을 찍었네요. 현재 정상 거래는 거의 절반에 가깝게 빠지고 있다 봐야죠. 이런 영향으로 최근 분양한 단지들 평촌 센텀 퍼스트 아주 부진한 분양 참사에 이르는 그런 결과도 보여줬습니다. 수원은 더 심각한 상황이죠. 입주하는 아파트에서 마이너스 피해가 나오고 있습니다. 매교역 푸르지오 에스케이뷰 최고가 십일억 삼천을 찍었는데요. 근데 최근 거래에서는 팔십사 제곱 육억 오천을 찍었습니다. 분양가는 육억 오천에 확장비 합치면 육억 칠천 정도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피가 난 거라 봐야죠. 그리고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수원 팔십사 제곱 거의 육억대 분양을 했고요. 확장비 옵션비를 더하면 지금 거래된 육억 오천과는 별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거의 마피로 가고 있는 단계라 볼 수 있겠죠.
이렇게 수원 매교 쪽도 신분당선이라는 좋은 교통환경이라는 뒷배경이 있지만 입주장과 함께 마피에 가까운 불안한 시세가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주변 시세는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더 하락폭을 키울 가능성 높겠고요. 매교 쪽 시세도 거의 십억을 뛰어넘어서 진입하는데 여간 어려운 데가 아니었습니다. 물 먹은 분들 많을 거예요. 그러니 이번 십 년 만에 돌아온 하락장 사이클은 제일 저점을 찍을 수 있는 위기이자 동시에 기회가 될 수 있는 골든타임이 될 수 있겠습니다. 실수요자라면 두 템포 더 느린 마음, 그리고 한 템포 더 빠른 움직임으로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또 한 번의 인생기회 찾아옵니다. 주변은 십억대 시세인데 진입비용이 삼억대라면 이건 요즘 분양가에 비하면 정말 금리 부담 느끼지 않을 수 있는 틈새 중에 틈새가 될 수 있겠죠. 부동산은 사이클을 탄다는 것, 누가 저점을 선점하느냐에 따라서 고점은 고스란히 그 다음에 사이클로 돌아올 수밖에 없겠죠. 올 한 해 이천이십삼 년 최고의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